자, 안세진 기초 지루박 십오 번 <clears throat> 여성 앞에서 돌기. 자, 여성은 일 번 발, 남자는 이 번 발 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여성 앞에서 도는 거고, 여성은 칠 번 발, 아, 남성은 이제 여기서 도는 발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리 돌 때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발을 보면 어차피 여성 발은 여성 지루박 그 디브이디 있어요. 그거 사서 같이 사서 보시면 재밌어요. 그, 자, 남성 발을 보면은, 자, 모델분 서 있고, 남성은 이 번 발로 들어와요. 자, 이 번 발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딱 들어와서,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정면에 쓸 수도 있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측면에 쓸 수도 있습니다. 어, 자기 마음이야. 그래서 어, 십오 번 여성 앞에서 돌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앞에서. 자, 여성은 이때 서 있는 게 아니고 칠 번 발로 하는데, 그거는 여성 디브이디 사보시면 설명 자세히 되어 있습니다. 여성은 생략. 자, 십 번 보시면, 자, 모델분 일 번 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때 남성은 여성이 나오지 말라고 살짝 뻗어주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아이고, 중심이 안 잡. 자, 이렇게 에, 나이 먹어서 놀래니까 중심이 안 잡히죠. 그래서 중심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 자, 연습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일단은 여자 일 번 발 갑니다. 십오 번. 여자 일 번 발 가면 남성은 이 번 발로 들어와서 여성은 연습하는 방법이야. 집에 가면 이제 이렇게 옷걸이 같은데 수건 있죠. 자, 모델분이 예를 들어서 이게 수건 걸렸어. 그러면 수건 잡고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그럼 저처럼 아까처럼 중심이 안 잡혀서 기우뚱한 일이 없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하, 여성은 서, 이제 예를 들어서 여성은 칠 번 발 하지 마시고 이제 옷, 옷걸이에 수건이나 바지 걸렸어. 그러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간혹 이제 무도장 가면 여자분 서 있는데 우리 이제 모델은 칠 번 발 하죠. 자, 그래서 연습하는 방법은 수건이나 바지 같은 거 딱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면에 서도 되고, 하나, 둘, 셋, 넷 옆에 쓰셔도 됩니다. 만약에 더 좋으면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이렇게 쓰셔도 되고. 그래서 그 여성 앞에서 노는 방법은 이제 둘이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 발만 한번 보시면 모델분 서 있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정면에서도 되고, 아니면 셋, 넷, 다섯, 여섯 측면에서도 되고, 여기서도 돼요. 꼴리는 대로. 자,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도 돼요. 자, 그래서 제목은 여성 앞에서 돌기. 시범 보겠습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성은 칠 번 발. 남성은 이때 나오지 말라고 시작. 싹 서가지고 돌아서 여기서도 돼요. 다시 여성 출발 일 번 발. 셋, 넷. 자, 여기서 만약에 또 돈다 그러면은 셋, 넷, 다섯, 여섯 정면에서도 돼요. 다시 한 번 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옆에서도 돼요. 그래서 여성 앞에서 돌기 무지하게 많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일단 남자 발은 됐죠. 이 디브이디 끝에 보면은 이제 응용 동작이 나올 거예요. 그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